최근 금융권의 연말 경영진 인사가 잇따라서 발표되고 있는 가운데 올해 유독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여성 임원들의 약진입니다. 그동안 보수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금융권의 조직 문화가 본격적으로 바뀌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권준수 기자.
네, 권준수입니다.
우선 어제 KB금융지주에서 여성 총괄 부문장이 나왔다고요.
네, KB금융지주가 사업을 4개로 나눠서 운영하고 있는데 자본시장 및 기업투자금융 부문을 박정림 KB증권 대표가 맡게 됐습니다. 양종희, 이동철, 허임 부회장과 비교해서 직급은 한 단계 낮지만 역할은 동등한데요. 중요한 건 윤종규 회장 키즈로 불리는 박정림 대표가 차기 회장 후보군에도 올라섰다는 점입니다. KB금융은 경쟁력 강화를 위해 성과 기반의 인사, 외부 출신, 여성 인재 중용 등에 중점을 뒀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신한금융도 디지털 혁신 부문에 외부 인사인 김명희 부사장을 앉혔는데요. 보수적인 조직 문화로 평가받던 금융권에서 성과 위주로 조직 개편이 이루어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자회사인 신한DS 대표에도 조경선 신한은행 부행장이 추천되며 금융권 최초 여성 CEO가 나왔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덩달아서 대표급 보직 외에도 본부장급에서도 여성 인사가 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의 경우 본부장급 여성 인사가 2명이 늘었는데요. 고금란 영업지원 본부장과 박영미 손님행복 본부장이 새롭게 선임됐습니다. 신한금융투자에서도 김수영 신임 본부장이 브랜드 홍보 조직을 맡게 되는 등 금융권에서 70년대생 여성 임원층이 두터워지고 있는데요. 한편 금융감독원에서도 김미영 불법금융대응단 국장이 기획경영 담당 부원장보로 승진하며 창립 22년 만에 첫 내부 출신 여성 임원이 나왔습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ESG 경영의 일환으로 여성 직원들의 활약이 본격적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SBSBiz 권준수입니다.